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르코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예수님께서는 회당에서 나오시어 야고보와 요한과 함께 곧바로 시몬과 안드레아의 집으로 가셨다. 그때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어서 사람들이 곧바로 예수님께 그 부인의 사정을 이야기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다가가시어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이 가셨다. 그러자 부인은 그들의 시중을 들었다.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사람들이 병든 이들과 마귀 들린 이들을 모두 예수님께 데려왔다. 온골 사람들이 문 앞에 모여들었다. 예수님께서는 갖가지 질병을 앓는 많은 사람을 고쳐주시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셨다. 그러면서 마귀들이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들이 당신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다음날 새벽 아직 캄캄할 때 예수님께서는 일어나 외딴 곳으로 나가시어 그곳에서 기도하셨다. 시몬과 그 일행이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가 그분을 만나자 모두 스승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다른 이웃 고을들을 찾아가자. 그곳에도 내가 복음을 선포해야 한다. 사실 나는 그 일을 하려고 떠나온 것이다. 그러고 나서 예수님께서는 온 갈릴레아를 다니시며 회당에서 복음을 선포하시고 마귀들을 쫓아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 화답송부터 보고 싶은데요. 주님을 찬미하여라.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고쳐주신다. 예, 여기 마음 부서진 분 계십니까? 네.
계속 부서진 채로 살고 있는 분 있으면 안 되는데, 네. 이 화답송을 볼 때는요, 뒤에 이어지는 이 찬가, 이 노래가 아름답다고 좀 느껴져야 돼요. 예를 들면 주님은 마음이 부서진 이를 고치시고 그들의 상처를 싸매 주시네. 별들의 수를 정하시고 낱낱이 그 이름 지어주시네. 이 장면을 보면서 나의 이름도 나의 목적도 이렇게 빛나게 지어주셨는데, 나의 상처도 싸매 주시는데, 이렇게 아름다움을 좀 노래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제가 이제 만나보면 마음이 부서진 채로 살아갑니다. 마치 오늘 제일독서에 나오는 욥과 같죠. 생각보다 신자분들 중에 이 욥기를 안 읽어본 분들이 꽤 있어요. 네. 욥기는 현대인이라면 한 번쯤 읽어봐야 됩니다. 뭐 안 읽어도 되는 성경은 없지만 욥기야말로 어떤 고통이라는 주제, 아이 착하게 사는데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야 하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하느님과 막 대적하고 그 질문하고 답을 찾아가는 한 사람의 치열한 여정들, 그리고 그 친구에게 막 나름대로 충고한다는 사람들의 이야기들이 펼쳐지는 걸 한 번쯤 읽어봐야 되는 내용인데요. 아무튼 욥처럼 많은 분들이 이 고통의 밤들 속에서 새벽까지 뒤척거리면서 내 눈앞에서 사라져가는 희망, 그리고 더 이상 행복하지 못할 것이라는 절망, 또 불안, 이렇게 살아갑니다. 또 오늘 복음에 나오는 것처럼 시몬의 장모 보세요. 예수님이 오셨는데 어때요? 누워있죠? 예수님이 오셨는데도 누워만 있는 이 비참한 열병의 상태, 이게 마음이 부서진 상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부인에게 다가가시죠. 그리고 치유하는 방법이 좀 특별합니다. 가까이 다가가셔서 손을 잡아서 일으키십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막 살고 싶지도 않고 힘들어 죽겠고 누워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와서 손을 딱 잡아서 일으키려고 합니다. 여러분 일어나실 거예요?
네. 아, 그냥 누워있을 거예요. 아유, 그럼 자꾸 그러지 마요. <laughs> 예, 이불 뒤집어 쓰고, 아, 귀찮게 하지 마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생겨요. 이따 설명을 드릴 거지만, 아무튼 부인은 이제 예수님을 통해서 삶을 회복합니다. 건강을 회복하고 이제 병에서 해방되죠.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을 이제 느낄 줄 아는 사람이 됩니다. 주님을 믿을 줄 아는 사람, 주님과 함께 희망할 줄 아는 사람, 무엇보다 예수님과 이제 가깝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이게 낫는 거예요. 오늘 복음은 이제 이 나은 사람이 바로 뭐 하죠, 여러분? 시중을 들어요. 이상하죠? 어디 나았으니까 뭐 버킷리스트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예수님 시중을 들고 있습니다. 이 복음적 건강한 삶이란, 복음적 건강한 삶이란 곧 인간이 어떤 삶이 건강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지혜로 전해주는 건데요. 보면 건강한 삶이란 단순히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고 누가 내 시중을 들어주고 대우해주고 이런 삶이 아닙니다. 정반대죠. 예수님의 일을 돕고 예수님의 일에 동참하고 기꺼이 예수님의 종이 되는 삶이 건강한 삶이에요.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손을 잡아요, 안 잡아요? 네. 네. 잡고 싶은 사람. 네. 네. 난 귀찮다. <laughs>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손을 안 잡아요. 왜? 누워있고 싶으니까. 누워있는 채로 예수님이 그냥 계속 찾아왔으면 좋겠고 계속 위로해 줬으면 좋겠으니까 그냥 누워있습니다. 누워있으면 좋은 점이 있어요. 계속 관심을 가져줍니다. 계속 사랑해줍니다. 계속 위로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주인공이 될 수 있죠. 근데 일어서면 어떻게 되죠? 시중 들어야 됩니다. <laughs> 그러니까 싫은 거예요. 일어나면 시중도 들어야 되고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돼요? 버리고 떠나고 파견되고 하고 싶지 않은 삶의 모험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가만히 누워서 예수님 뭐하나 이렇게 구경꾼으로 남고 싶은 심보가 있는 거죠.
여러분 낫고 싶죠? 네. 나으려면 간단합니다. 손을 잡으면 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삶에 용기를 내면 됩니다. 아무튼 이제 저녁이 되고 해가 집니다. 이게 이제 지난주일 복음하고 연결되는 건데 예수님의 하루 일과를 잘 보여주는데요. 저녁이 되고 해가 지자 이제 사람들이 예수님께로 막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이유야 단순하죠. 낫고 싶으니까. 낫고 싶으니까요. 이제 말하자면 우리로 치면 여러분 여기 왜 왔습니까? 낫고 싶어서 오신 분도 있죠. 맨날 상처받고 기대하고 실망하고 불평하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는 그 삶에서 낫고 싶으니까, 나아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까. 그러지 않은 삶은 서서히 무너져가는 게 내 눈에 보이니까, 삶이 무너져가고 내 의미들이 사라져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주님 낫게 해주십시오. 근데요, 이 다른 얘기이기도 한데 여러분 아주 깊은 병에 걸린 경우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암 같은 거에 걸리게 되면 많은 분들이 낫기 위해서 애를 많이 씁니다. 그죠? 네, 낫기 위해서 애를 막 써요. 근데 문제가 언제 생기는지 아세요? 다 낫어. 근데 내가 왜 살고 있지라는 의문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렇죠? 아플 때는 낫기 위해서 살아요. 근데 다 낫더니 내가 왜 사는지 모르겠는 거야. 그래서 오히려 아픈 사람들은 치열하게 뭔가 삽니다. 아, 덜 아프고 싶다. 근데 막상 낫고 나면 길을 잃어버립니다. 아무튼 이들은 행복했습니다. 왜요? 예수님이 옆에 있으니까. 예수님이 옆에서 다 낫게 해주고 다 고쳐주고 가르쳐 주시고 이런 이야기도 해주시고 막 저런 얘기도 해주시고, 그죠? 이제 뒤에 나가면 이제 못 가져 주세요. 밥도 먹여줘요. <laughs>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과 행복한 시간이 영원히 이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제. 왜냐하면 이제 새벽이 되잖아요. 계속 옆에 있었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슬그머니 일어나셔서 외딴 곳으로 가버리십니다.
그리고 붙잡아두고 싶었잖아요. 옆에 계속 붙잡아두고 싶었는데 나 다른 곳으로 복음 전하러 갈 거야 라고 합니다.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행복이 끝나는 걸 눈으로 보고만 있어야 될까요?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따라가야 돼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결국에 예수님께서는 그냥 고쳐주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의 결정은 단순합니다. 같이 기도하는 삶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같이 복음을 전하는 삶으로 나아가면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과 함께 행복하게 지낼 수 있는 거죠. 오늘 바오로 사도 이독서에서 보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복음을 선포하지 않는다면 나는 참으로 불행할 것입니다. 네. 그리고 나는 모든 이에게 모든 것이 되었습니다. 되게 멋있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복음이 선포가 기뻐져야 되는 거. 예전에 선교 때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오늘은 집중하고 싶은 내용이 이제 기도예요, 여러분. 기도 잘하고 계세요, 여러분? 네. <laughs> 많은 분들이 이제 기도가 힘들다고 얘기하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영성생활이란 뭐냐면 내가 복잡한 일상을 살더라도 그 일상 속에서 기도의 힘에 의지하여 사는 걸 터득해 나가는 게 어떻게 보면 영성생활이에요. 그래서 사실 예수님 기도가 필요했어요? 안 필요했어요? 예수님인데? 예수님 기도가 필요 없지 않아요? 하느님인데? 근데 계속 끊임없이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와의 대화를 한 번도 소홀하게 여기지 않으셨어요. 이걸 놓쳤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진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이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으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어떤 시선이 닫혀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볼 수 없게 돼요. 영적인 눈이 닫힌다는 얘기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가 안 보입니다. 우리 가운데 있는 게 하나님 나라잖아요, 여러분. 그죠? 근데 기도를 안 하면 내 눈앞에 처참한 비관적인 세상이 열립니다. 불평이 생기고 분노만 생깁니다.
예수님의 사랑도 안 보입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은총은 지금도 쏟아지고 있죠, 그죠? 근데 그게 안 보여요. 그래서 신은 죽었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눈이 닫혀요. 그래서 그저 그냥 옆에 있는 사람하고 치고받고 살게 됩니다. 어떤 지혜, 어떤 영적인 눈, 어떤 시선들 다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눈앞에 있는 즐거움만 보든 눈앞에 있는 괴로움만 보든 거기에 갇혀서 이제 인생의 방향을 상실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실은 견딜 수 없는 무엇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근근히 버티고 사는 욥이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 기도하셨죠. 좋은 일을 하고 계셨음에도 기도하셨어요. 사람들을 치유하고 사랑해 주시고 고쳐주시면서도 기도하셨어요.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 가야 할 방이 어디라는 것을 기도를 통해 아셨죠. 그래서 기도하면 뭐가 달라지는가? 네, 오늘 좀 정리를 해왔습니다. 기도를 하면 이제 일상의 문제들 있죠? 여러분 다 문제 있죠? 네, 일상의 문제들이 달라집니다. 일상의 문제들은 늘 장애물이었는데 기도를 하게 되면 일상의 문제들이 하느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그리고 삶의 시련이 있죠? 누구나 삶의 시련이 있잖아요. 삶의 시련은 성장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단순히 그냥 세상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신앙과 사랑이 깊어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말씀이 있고요. 또 가장 중요한 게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 있죠. 지루하고 반복되는 일상이 아름다운 소명이 됩니다. 그리고 어떤 후회와 죄책감들 있잖아요. 보통 후회가 죄책감이 밀려오면 어른들은 뭐 하죠? 잠을 자버리거나 나가서 술을 먹거나. 근데 후회와 죄책감이 하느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보물 같은 순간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그렇잖아요. 산 사제가 기도를 하지 않는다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 반복되는 미사가 재미있을까요? 지루할 겁니다.
빨리 미사 마치고 어디 여행 가거나 내 할 일 하고 싶은 사람이 되겠죠. 그리고 성당에 문제가 많게요, 적게요? 많죠. 사람이 몇인데. 그런 문제들을 접하면서 기도하지 않으면 에휴, 손가락질하고 불평하고 에휴 해봐야 안 돼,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불평불만자가 되겠고, 조금이라도 신자들로부터 상처를 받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 안 해. 이런 사람이 될 것이고, 때때로 밀려오는 후회와 죄책감은 어둠 속에서, 사제도 우울한 사람 많습니다. 그렇게 되겠죠. 여러분의 예를 들면 여러분 늘 일상 반복되죠, 그죠? 늘 돈 벌어야 되고요. 늘 삼시세끼 밥 해줘야 되고요. 근데 그걸 기도하면 아름다운 일상이 됩니다. 사실 요즘에 제가 제일 강조하고 싶은 게 아름다움이에요, 여러분. 과연 나는 반복되는 내 일상, 내 만남에서 그 빛나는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가? 그 놀라움이 있는가? 이걸 회복하지 않으면 우리는 큰일 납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할 시간이 없죠? 라고 말을 못하죠, 이제. <laughs> 피곤해도 공허해도 기도를 해야 됩니다. 언제 기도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릴게요. 만약에 어떤 사람이 정말 기도하고 싶지 않다. 그때가 기도해야 되는 때입니다. 그리고 정말 외롭고 불안하고 고독이 밀려올 때, 이때가 바로 예수님이 우리와 대화하고 싶어 하시는 때입니다. 또 내 말을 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제 말 좀 들어보세요. 저 이렇게 억울해요. 나 이렇게 힘들어요. 내 힘든 사연을 좀 들어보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사람을 찾고 싶을 때가 바로 침묵하고 들어야 할 때입니다. 또 현실에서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습니다. 다 때려치고 도망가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이때가 바로 예수님께로 달려가야 될 때입니다. 또 신앙을 쉬고 싶고 교회에서 떠나고 싶을 때가 있어요. 지칠 때가 있어요. 그때가 바로 제일 깊은, 와서 무릎을 꿇고 주님 앞에서 깊은 기도를 바쳐야 할 때입니다. 사실 이게 다 신호예요. 저는 이 신호대로 기도를 합니다. 근데 많은 현대인들은 이거 익숙하지가 않아요. 외롭고 힘들면 뭐예요? 즐거움을 찾습니다.
현실이 힘들면 그걸 잊어버릴 뭔가를 찾습니다. 그럼 영혼은 점점 고장나고 예수님과 대화할 수 있는 눈과 귀는 막혀버리게 됩니다. 여러분, 기도의 감각을 한번 잃어버리면 다시 기도하기 어렵습니다. 네. 마치 이런 비유는 적절한지 모르겠는데 아니다. 외국어 같아요. 그러니까 예수님께 기도를 하다 보면요. 여러분, 힘들 땐 기도가 잘 되죠. 그죠? 힘들 땐 기도가 잘 돼요. 마음이 아플 땐 기도가 그래도 잘 돼요. 그래도 내 말이라도 하고 있거든. 근데 어느 날 나에게서 문제가 다 사라진 때가 옵니다. 그러면 기도가 안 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근데 바로 그때가 정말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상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대화하고 싶어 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기도는 그냥 아버지와의 대화입니다. 그래서 특히 우리 어린이들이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은 지금 조용한데 다른 아이들은 미사 중에 계속 엄마, 엄마 <laughs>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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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물어보죠? 그냥 자기 할 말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게 아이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기도를 배울 수 있습니다. 그런 일상들이 이어지면 늘 대화하고 듣고, 물론 이 단계도 있어요. 물어보면 드릴 때까지 기다려야 되고, 이게 듣는 게 내가 진짜 예수님의 목소리인지 아닌지 식별도 해야 되고, 그걸 실행하면서 내가 예수님과 대하는 방법들을 익혀야 되는 중요한 순간들도 옵니다. 그러나 절대 어렵지 않죠. 아무튼 여러분에게 꼭 외딴 곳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삶에서 그거 없으면 큰일 납니다. 외딴 곳이 없으면 오다 가다 성당에 꼭 들으세요. 단 5분이라도 주님 앞에 머물고 가시면 여러분의 삶이 서서히 회복되고 그분의 목소리 속에서 삶을 방향 잡을 수 있는 아주 멋진 신앙인이 될 겁니다. 하여튼 많은 분들 기도를 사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